무슨 아시프입니다. 지금 갑자기 고스트 구만 구천 원 플러스입니다. 구만 구천 원 플러스. 고스트 플러스가 뭐냐면요. 자, 이미 어, 고스트를 해보셨던 분은 모르지만 고스트 처음 하시거나 기자재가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요렇게 모터와 어, 모터 마운트 일체형과 나사, 그 다음에 이거 심 작업할 수 있는 심까지 됩니다. 심까지. 심지, 심이 사 곱하기 십이짜리 와셔 두 장 있어가지고요. 그 spur gear 앞쪽에다가 넣으면요, 굉장한 지금보다 더 튼튼한 spur gear와 그 다음에 모터와 마운트를 다 조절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고스트 플러스 구만 구천 원의 안에 있는 내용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사는요, 여러분들, 어, 둥근 머리 나사 이 점 영, 그 다음에 이 점 오, 어, 그 다음에 육각 나사 이 점 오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근데 샤시까지 들어있어요. 이게 다 완성되면은 사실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고스트 제품인데, 고스트 제품인데, 이렇게 나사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이쪽 안쪽으로 여기 나사가 세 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제 고스트 차량이 있는데, 차량 가기 전에 이제 내부 구만 구천 원은 구만 구천 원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요? 자, 개봉 도와주, 개봉을 도와주실 분, 자, 자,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칼을 새 거예요. 아니, 여러분 보시면 큐씨를 다 한 겁니다. 큐씨를 다 했어요. 큐씨 다 해가지고, 어, factory sealed 큐씨입니다. 예, 제거해주세요. 오케이, 제거했습니다. 자, 빼고, 자, 자, 빼면은 안에 내부는 자, 알겠습니다. 자, 무엇이 들어있냐면요. 어, 자, 설명서, 그 다음에, 어, 서보 세이버 이십오 티짜리예요. 그 다음에, 어, 피니언 기어, 그 다음에 서보 세이버 위에 덮여있던 뚜껑이에요. 그 다음에 여분의 body pin하고 와셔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런 와셔는 diff 와셔고요. 얘는 spur gear에 있는 와셔예요. 그쵸? 자, 그럼 이제 제거를 해볼게요. 완전히 뺄까요? 완전히 빼가지고 좀 화끈하게 하죠. 자, 어, 한정판이에요. 열 개 한정판. 지금 열 대만 이렇게 딱 구만 구천 원에 모시겠습니다. 구만 구천 원. 구만 구천 원에 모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처음에 보시면요, 이 차는 아주 박스가 작, 작은데 박스, 작은 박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바디가 안 돼 있어요. 이쪽. 자, 바디를, body pin 제거합니다. 그럼 빼주면은, 자, 이게 차체가 낮아야 되니까 여러분들, 이게 딱 빼면요, 쇼크가 먼저 조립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 쇼크를 조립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그냥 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쇼크 다 조립되어 있어요. 세팅이 되어 있고요. 껴주세요. 손으로, 예, 손으로 탁 껴집니다. 껴지고, 이게 만약, 어, 고정 방식이, 어, 드라이버로 고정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나중에 빠지거나 이게 캡이 부러질 수 있어요. 근데 얘는요, 튼튼하니까요. 이렇게 품이 똑, 그 다음에 이쪽도 자, 똑 됐습니다.
자, 보시면 눈에 띄는 게 뭐냐면요, 샤프트가 메탈 샤프트가 있어요. 보통 뭐 티티 공일, 티티 공이, 그 다음 일반 그 교쇼 아주 삼 대 큰 메이커 애들도요, 이 센터 샤프트는 메탈이 아니에요. 메탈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주의점이 뭐냐면요, 여기 텀버 여기 보시면 나사 있거든요. 나사 있죠. 나사 이쪽 볼까요? 나사 있죠. 나사 여기. 자, 나사가 어딨냐. 자, 이쪽에 나사가 있는데 요거를 록타이트를 말, 붙여가지고 돌리시면요, 이 센터 샤프트가 어 이제 중간에 풀림 없이 이륜으로 가지 않고 사륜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힘만 좋으면 힘도 좋으면 이렇게 풀어지고요. 그 다음에 세팅을 할 때 turnbuckle rod를 조이셔가지고 벤치로, 벤치 같은 걸 조이십니다. 조이시면요, 이게 벌어, 이게 옆으로 움직이고 얘도 옆으로 움직여서 벌어져요. 차가 앞자리에 벌어지면은 코너가 좋아지고요. 뒷다리가 모아지면 직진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세팅도 turnbuckle rod로 연결되게 하고요. 구동계통은 저번에 음 제가 분해를 해봤지만 완전히 풀 메탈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기어를 여기다가 풀어가지고 이제 기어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밀폐형이에요. 어, 생각보다 여러분들 모래가 안 들어갑니다. 제가 많이 주행했는데 모래가 잘 안 들어가는 그 밀폐형이고요. 쇼크는 오일 쇼크예요. 독립독립 서스펜션이고, 가장 특이한 점은 다른 차와 다르게끔, 자, 이런 식으로 보면 다 C허브 타입이잖아요. 너클 타입, C허브 타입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허브 타입인데요. 얘는 이렇게 어, 피브볼 타입이네요. 피브볼 타입. 피브볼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 더 세팅폭이 더 넓어요. 제가 toe in, toe out, 그 다음에 camber까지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나사를 풀으셔가지고 뒤쪽에 나사를 풀으시면은 이게 쏙 올라가면서 어 이게 뭐냐, 여기 바디가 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바디가 좀 낮아 보이긴 하지만 이거를 올리면 바디가 올릴 수 있어요. 조절도 가능합니다. 쇼크 조절도 가능하고요. 자, 구만 구천 원짜리 자 고스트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차를 잠깐 들고 이쪽 오시고 있어요. 자, 고스트 구만 구천 원. 그러면 여러분들 차 사면은 바디가 없다 그렇게 궁금 많이 하시는데요. 바디도, 아, 바디가 아니라 부품, 부품도 이렇게 쫙 준비됐습니다. 여러분들 부품도 쫙 준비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어, 충분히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부품도 다 준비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 따로 고스트 검색하시면요 나오는 그 부품들이 딱 있습니다. 오케이, 구만 구천 원 고스트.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구만 구천 원 저쪽에 차 딱 주시고요. 이렇게 짠. 자, 고스트 구만 구천 원 판매됐습니다. 자, 오케이, 아시겠습니다. 자, 엄지손가락 한번 눌러주세요. 엄지손가락 짠. 구만 구천 원 키트 버전이었습니다. 오케이, 짠. 짠.